수술 전 검사를 아주 엄격하게 할수록 좋은 거고, 까다롭게 조건을 걸고 체크하고 확인하고 재검하고 진료 다시 받고 오세요라고 해서 귀찮으시고 번거롭고 수술 안 해버릴까 하는 마음도 드실 정도로 굉장히 귀찮은 과정이지만, 그거 엄격하게 하는 게 그만큼 환자분은 안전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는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슴 수술의 진심인 성형외과 전문의 최규진입니다.
원장님, 가슴 축소나 거상 수술을 앞두고 수술 전 검사를 꼭 해야 하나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안전한 수술을 위해 필요한 검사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그런 검사 당연히 저희가 프로세스에 넣고 있는데 그걸 꼭 해야 되냐고 물어보신 분은 저는 체감상 없었는데 있었나 보군요. 안전한 마취를 위해서라도 기본적으로 행해야 되는 과정이 꼭 있고요. 전신 마취가 아니라 마취와는 관련 없는 재수술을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또 체크해야 되는 영역이 있어서 반드시 여러 가지 검사를 수술 전에 시행하고 확인하고 있습니다.
가슴 축소 거상 수술 전에 저희 병원에서 하는 수술 전 검사는 어떤 게 있나요?
어느 병원이나 마찬가지겠지만 흉부 엑스레이 촬영을 하고 심전도를 통해서 심장 기능을 기본적으로 평가하고 또 혈액 검사를 시행합니다. 그래서 세 가지가 기본이고, 소변 검사는 뭐 추가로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하는데, 소변 검사를 예전에도 저희도 뭐 루틴하게 다 했었는데, 뭐 저희 마취과 선생님께서 굳이 소변 검사까지는 루틴하게 할 필요는 없다. 뭐 과거 병력이 있거나 아니면 현재 소변 검사를 꼭 체크해야 되는 뭐 질병 상태를 갖고 있다면 그런 경우에 한해서 추가로 더 하고 있습니다.
혹시 지방에서 사시는 분들은 그 지역에서 한 후에 결과지를 저희 병원에 보내드려도 되는 건가요?
예, 뭐 물론입니다. 뭐 우리나라 의료시설이 대부분의 아주 고퀄리티의 진료와 검사들을 하고 있는 병원들이 대부분이어서 타 병원에서 검사를 하고 오신 결과도 저희가 믿고 그걸 바탕으로 판단해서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
수술 전 검사에서 이상이 있으면 수술을 못하는 경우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예, 그거를 걸러내기 위해서 검사하는 거라서 이상 소견이 있고 수술을 진행해도 될 것이냐, 아니면 재검할 것이냐, 아니면은 기저질환 다시 치료하고 좋은 조건을 만들고 수술을 다시 잡을 거냐를 반드시 판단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뭐 간 기능이 안 좋다 그러면 전신 마취를 해도 될 정도의 범위냐를 판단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전신 마취를 시도조차도 해서도 안 될 정도의 간 수치가 너무 높은 수치가 나왔다 라고 하면은 당연히 수술을 미루고 간 기능을 정상적으로 만드는 치료를 먼저 선행하고 다시 오시도록 설명드리고 있죠. 근데 약간 높은 경우에는 재검을 통해서 이 간 기능이 혹시 나빠지고 있는 추세냐 아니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추세냐를 확인하는 과정을 또 하기도 합니다. 혈액 검사에서 나올 수 있는 다른 여러 가지들이 있죠. 수술 중에 출혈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냐, 뭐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한 또 검사 내용 항목들도 있고요. 또 콩팥 기능이 괜찮으냐, BUN 크레아티닌 검사 대표적인데 전신 마취를 견딜 수 있는 콩팥 기능을 갖고 있느냐, 항생제 또 소염제 등을 써도 될 법한 건강한 콩팥 기능을 갖고 있느냐도 꼭 체크하고 있고요. 그리고 갑상선 질환을 갖고 계신 분은 갑상선 기능도 또 정상인지 체크하고 있고, 환자 염증 수치가 정상인지, 뭔가 알 수 없는 염증을 갖고 있어서 염증 수치가 올라가 있진 않은 상태인지 또 기본 체크하고 있고, 또 백혈구 수치, 또 빈혈 수치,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항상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정상 범위 내에 있어야 수술이 가능하신 것이죠.
고혈압이나 당뇨가 있어도 수술이 가능한가요?
고혈압, 당뇨도 대부분 이제 방치되는 경우는 요즘 거의 없고, 약물 치료를 통해서 정상 수치에 가깝도록 조절이 되고 있다면 당연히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고, 근데 그런 기저질환이 없는 분보다는 조심스럽죠. 당뇨를 갖고 계셔서 굉장히 조절이 잘 되시더라도 당뇨가 없는 분보다는 상처가 잘 아무는데 아무래도 영향이 있다고 보고 아주 엄격한 관리를 하고 오시라고 늘 말씀드리고, 기저에 고혈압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전신마취 중에 혈압이 올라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오늘 환자분도 본인께서는 약물로 조절이 잘 된다고 하셨는데 전신마취를 시행하기 직전에 혈압이 많이 올라가셨어요. 그래서 저희 마취과 원장님께서 그래도 다행히 약물로 잘 조절하셔서 오늘 수술이 무사히 별탈 없이 안전하게 마칠 수 있었는데, 그렇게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뭔가 좀 조심스러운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트하게 저희가 체크하고 있고, 가능한 한 정상 범위에 가깝도록 모든 수치가 조절이 되셔야 수술과 마취가 가능하다고 늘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고혈압이나 당뇨 약을 드시는 분들은 수술 전 언제까지 약을 복용해야
수술 당일 아침까지 드셔야죠. 고혈압은 당연히 수술 당일 아침까지 드셔야 되고, 그 약을 여차하면 수술 끝나고 나서도 드셔야 되니까는 꼭 지참해서 오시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당뇨는 이게 좀 갑론을박이 있습니다. 수술 당일날 금식 상태잖아요. 공복 상태인데 당뇨약을 드셔버리면 저혈당에 빠질 위험이 있어서 공복 상태이니까 당일날 당뇨약은 드시지 말도록 권유하는 게 기존의 추세였는데, 최근에 또 당뇨를 치료하시는 담당 내분비내과 선생님들의 입장은 좀 바뀌신 것 같더라고요. 공복 상태여도 당일날 아침에 당뇨약을 복용하는 거를 권유하는 선생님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은 그 지침을 따릅니다. 그 당뇨는 제가 컨트롤하고 있는 영역이 아니니까 해당 환자의 당뇨를 치료하고 계신 분께 어떤 게 적합한지를 미리 확인하고 권유해 준 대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약을 드시는 분들은 미리 병원에 가서 어떻게 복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수술을 진행하는 게 더 안전하겠네요.
기저질환이 있고 꾸준히 복용하셔야 되는 약물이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해당 과에 약물 복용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 결과를 저에게도 답변을 주시라고 늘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게 간단한 내용이 아니면 저는 반드시 진료 의뢰서를 작성합니다. 그래서 제 질문에 명확한 답변을 아주 상세하게 답장을 주시는 그런 경우에 한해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부 선생님들은 제가 보내는 진료 의뢰서 제 질문에 답변을 안 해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답장을 회신은 못 해드리겠는데 그냥 괜찮을 거라고 그쪽에다 얘기하세요. 이런 식으로 성의 없이 답변을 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전 수술 안 해드립니다. 본인이 진료하고 있는데 이 환자가 필요에 의해서 본인의 상태를 정확하게 기술해 달라고 제가 의뢰서를 보내고, 환자가 수술 전후로 본인의 기저질환 때문에 저희가 주의해야 될 사항이 뭔지 자세하게 답변을 써달라고 저희가 늘 진료 의뢰서를 필요한 경우에 보내는데, 아주 정확하고 성실하게 답변을 해오지 않으면 저는 재요청을 하든지 아니면 수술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중에 끼워서 좀 곤란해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의뢰서를 보내고 의뢰서에 대한 답변을 제가 확인하는 걸 굉장히 중요한 과정을 생각하고 있고 실천하고 있거든요. 철저한 만큼 환자분에게 유리하고 안전한 겁니다.
감기에 걸려도 수술을 할 수 있나요?
뭐 그냥 가벼운 감기여서 열도 안 나고 목이 조금 따끔한 정도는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고 마취를 진행하고 있고요. 근데 목이 너무 부어서 기도 삽관을 할 때 문제가 생길 것 같다든지, 하고 나서 굉장히 악화가 될 것 같다든지, 환자 열이 나고 있다든지, 기침을 심하게 하면 숨이 찰 것 같다든지 이러면 당연히 연기해야죠. 여러분들이 수술을 앞두신 상황에서는 제발 건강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뭐 조금이라도 이상하시면 빨리 병원 가서 컨트롤 하시고 건강 상태를, 그리고 제발 급하게 연락 주지 마시고 본인의 상태를 정확하게 미리 미리 저희한테 고지해 주시고, 급하게 변수가 생기지 않도록 제발 건강관리를 아주 조심히 철저하게 해주시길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수술 전 금주 금연은 언제부터 하는 것이 좋은가요?
정답이 없고 둘 다 나쁜 거잖아요. 당연히 해도 된다고 말하는 의사는 없을 것이고, 근데 둘 중에 뭐가 더 나빠요? 라고 또 굳이 물어보는 질문 사실 많이 받아봤어요. 둘 중에 굳이 나쁘면 전 담배가 나쁘다고 늘 말씀드립니다. 술이야 뭐 당연히 안 먹는 게 좋지만 간 수치가 나빠지지 않을 정도의 그냥 일상에서 가볍게 하시는 정도라면 그냥 평소에 하시던 뭐 음주는 그냥 뭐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흡연은 뭐 전후로 무조건 끊어야 되는 것이고, 저는 흡연 경력이 있다고 차트에 쓰여 있으면은 상담 앉자마자 그 빨간 사인펜을 씁니다. 오늘부터 바로 당장 절대 금연. 이렇게 실천하지 않으면 수술 안 해드리겠다고 말씀드리죠. 많은 분들이 약간 혼나는 느낌으로 오늘부터 끊을게요 라고 하시고 다짐하고 가시는데, 많은 분들이 피는 상태로 오시죠. 그 수술날 또 혼나고 그러시는데, 흡연은 모든 문제 다 유발합니다. 상처가 벌어지거나 뭐 염증 감염의 가능성이 높아지거나 뭐 괴사가 오거나 흉터가 나빠지는 것도 흡연의 원인이고, 그래서 흡연은 언제까지 해도 되나요? 뭐 언제 다시 뭐 펴도 되나요? 이런 거 없습니다. 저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아예 안 피는 겁니다. 오늘 다소 재미없고 딱딱한 영상이었죠. 뭐 약간 어떤 포인트에서 혼나는 듯한 느낌 드셨을 수 있겠지만, 수술 전 검사를 아주 엄격하게 할수록 좋은 거고, 저를 아시는 분들은 이해하고 계시겠지만 굉장히 엄격한 의사잖아요. 근데 저희 병원 마취과 원장님도 저보다 더 엄격하십니다. 그래서 굉장히 깐깐하게 체크하고 있고, 어쩔 때는 아, 이걸 꼭 재검을 이 정도 가지고 이것 갖고 또 의뢰서까지 받아야 되나 싶을 정도인데도 저희 마취과 원장님은 그걸 요구하기도 하십니다. 저는 사실 그게 마음에 듭니다. 까다롭게 조건을 걸고 체크하고 확인하고 재검하고 진료 다시 받고 오세요라고 해서 귀찮으시고 번거롭고 수술 안 해버릴까 하는 마음도 드실 정도로 굉장히 귀찮은 과정이지만, 그거 엄격하게 하는 게 그만큼 환자분은 안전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는 길입니다. 안전한 게 기본이어야지 수술도 잘 되는 거잖아요. 저희 병원이 또 저희 병원 마취과 원장님께서 굉장히 까다롭게 모든 조건을 요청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번거롭게 생각하지 마시고 잘 응해 주시고 그걸 잘 통과하도록 조건을 만들어 오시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저희 병원 수술을 염두하고 계신 분들 또는 이미 수술을 예약하시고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실 만한 컨텐츠였다고 생각하고, 다음에도 더 좋은 주제로 저희가 잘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